잘 자.
誕生日おめでとう。
ありがとう, 은지야. 얘는 잘 때 옆에 있는 친구입니다. 이제 막 해가 뜨네. 아침 DM을 보내봐야겠다. <laughs> 가쁜 아침 DM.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? 라고 생각하겠다. 아침 뜨개질 중 이렇게. 다 말도 안 된다고 하네. <laughs> 왜냐면 오늘 아침에 부모님이 공항에 갈 때 저도 같이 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보내야 됐어가지고 저는 원래 쉬는 날에 이 시간에 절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. 지금. 저는 거의 이제 잘 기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피어나 다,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? 부지런하다 이러네. 아니, 제가 양말을 떴거든요? 양말이 이렇게 너무 길게 뜬 건가? 했는데, 그리고 그거 뜰 때도 내가 이렇게 발이 크다고? 설마 하면서 떴는데 딱 맞아. 그래가지고 하나 이렇게 열심히 완성을 했거든요. 3일 걸렸어 이것도. 근데 양말은 깜빡했던 게 있는 거예요. 양말은 하나 더 떠야 돼. 그래서 지금 발목 부분 트는 중. 진짜 집중해서 하면 오늘 안에 다 뜰 수 있어요, 사실은. 근데 진짜 그러면 뜨개질만 해야 돼, 오늘은. 근데 일단 저는 지금 약간 졸리기 시작했어가지고 뜨개질 하면서 잠들면 그대로 자고. <laughs> 피어나가 다 대단하다고 하네.
계획이 없다는 게 왜 이렇게 좋지? 저는 쉬는 날에 뭐 할지 좋아하는 거 진짜 싫어해서 뭐 진짜 뭔가 어디 가고 싶다 하면 전날에 뭐 자기 전에 좋아하긴 하는데 이렇게 아 오늘 뭐 하지 쉬는 날인데 하는 게 사실 그런 말을 하면서 그게 너무 행복하다는 말이죠. 한번 좀 뜨개질 좀 하다가 자고 오겠습니다. 잘 자. 저는요 갑자기 계속 옛날부터 가고 싶었던 여기 있다. 그 뜨개질 샵이 있거든요. 갑자기 거기에 가고 싶어져서 오늘 하나 했는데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급하게 준비하려고 합니다. 그래도 밖에 나가는데 좀 귀엽게 가고 싶어서 제가 옛날에 샀던 이 핀이 있거든요. 귀엽지 않아요? 잠시만. 아닌 것 같아. 그냥 모자 쓰고 가야겠다. 여기다가 목도리 하면 안 춥겠지? 뜨개질 좋아하는 사람만 아는 이 베를린 마플러로 이거를 메고 가겠습니다. 사람이 너무 많았어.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뜨개질을 하는 사람이 세상에 많구나 싶어서 제가 약간 동료를 찾는 느낌이었어요. 그 뭐라고 하지? 그 건강이 다 뜨개질 좋아하는 사람만 있는 데잖아요. 그게 너무 반가웠어. 근데 또 제가 뜨개질로 뭐 머치도 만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. 너무 신기했고 너무 행복한 공간이었어요. 실도 좀 많이 사버렸어요. 그냥 실제로 보니까 약간 다음에 이거 만들까라는 원동력이 생기네. 너무 행복했다. 조금 먼 곳이지만 사진 찍을까?
Met a gal the other night. Jack, she legs stout but quick. I'm sorry to.
<laughs> 추워. 집이에요. 인생 네컷 지금 혼자. <laughs> 저는 놀러 갈 때마다 인생 네컷 찍는 거 좋아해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만들고 싶은 게 두 개 있거든요. 하나는 공룡 맞아? 공룡, 와, 받침 지옥이다. 공룡 인형, 공룡 인형을 만들고 싶어서 작은 거. 제가 뜨개질 SNS도 많이 봤는데 제가 와, 이거 5개 만들면 멤버들한테 선물하고 싶은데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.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키링처럼 이렇게 실이 있고 마지막에 이 공룡이 달려있는 책갈피를 만들고 싶어서 뭐 태반을 2개 샀고, 제가 하나 진짜 만들고 싶은 베스트가 있는데 진짜 귀엽거든요. 그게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, 왜냐면 저는 옷 위류를 만든 적이 없어서 태반으로, 두 개질로. 이 모헤어 실인데 이걸로 흰색이 원했는데 없었어. 바로 옆에 같은 모헤어인데 좀 더 약간 부드러운 재질인 게 있거든요. 이걸로 색깔을 다르게 해서 만들려고 해요. 이렇게 이렇게. 근데 이거 괜찮게 나올 수도 있어. 아무튼 너무 행복한 좋은 방문이었습니다. 그러면 위버스 라이브 하러 올게요. 바이. 저희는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생일 선물을 스스로 샀고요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히츠마부시. 와우. これつくよね。それで一回普通に食べて、薬味でみたいな。美味しそう。量がちょうどいい。うん。
저희는 영화관에 너무 빨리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첫 번째 키스라고 진짜 최근에 나온 영화인데 진짜 보고 싶어가지고 보러 왔습니다. 기대돼. 진짜 재밌다는데. 저는 원래 영화관에 오면 팝콘 무조건 사는데 그 영화가 시작하기 전까지 진짜 무조건 안 먹는 스타일이거든요. 뭔가 영화를 보면서 먹고 싶은데 영화 시작하기 전에 먹으면 다 먹어버리잖아. 그래서 뭔가 그런 게 있었는데 오늘은 엄마가 그냥 앞에서 계속 팝콘을 <laughs> 먹고 있어서 참을 수 없었어요. 그리고 엄마는 캐러멜 팝콘 하고 저는 무조건 소금입니다. 엄마랑 저는 입맛이 너무 안 맞아요. 반대입니다. 집 도착. 완전 울었습니다. 진짜 좋은 영화였어요. 오늘은 쉬는 날이었는데 생각보다 밖에 있어서 저는 밖에 있는 시간이 3시간 이상이면 피곤해지는 스타일이라서 빨리 씻고 푹 자겠습니다. 바이바이.
내일 아침에. 내일.
너무 예쁜데?
그렇게.
한번 릴레이로 찍자 하고 꾸러니가 내가 찍어, 날 찍어주고 내가 널 찍어줄게.
오, 엄청 세네.
그치? 세지 않아? 근데 각 잡지 안 하고 싶은데 어떻게 각을 안 잡을까?
그러면은 이제
아니, 보지 마. 아니, 그 <laughs>
야, 너무 예쁘다.
플레이 해야 돼.
그래서 가까이 올까? 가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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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개인감만.
가까이 와봐.
아.
유니콘. 오, 지금 너무 예쁠 것 같아.
채연이가
카메라 보지 않고 서로 보세요.
왜?
왜?
자연스러운 척 하자면서 다 예쁜 척 하고 있어.
이거 봐, 겁나 자연스럽잖아. 이거 겁나 자연스럽잖아.
야야, 좀.
아, 그래, 아, 잠깐만, 채원이도 있어야 되네.
그러니까 아이, 이거 진짜 이거 후쿠오카 딸기예요. 아마오.
진짜, 진짜 아니 미쳤어.
야, 색깔.
하고 위에다가.
하고
위에.
그리고 왕 먹어.
시작. 어? 나 꼭지까지 먹었어. 아, 머리카락까지 먹었어.
짧은 시간에 몇 개 먹은 거야?
확대 안 돼.
야, 윤주랑
확대 오늘은. 확대. 나 겁나 바보 같네.
어떻게 확대가 안 되네? 야.
오. 예쁘다.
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다.
네.
올라오면 옷 갈아입고 너무 예쁘잖아.
너무 예뻤습니다.
하루가 끝나서 지금 새벽입니다. 어? 2시라고? 2시라서 원래는 이 시간에 먹지는 않지만요. 이 편의점 모두가 보이죠? 저는 먹겠습니다. 어쩔 라멘. 라멘だな。完全にラーメンだ。 아, 편의점 사랑해요. 저는 이런 뭐라고 하지? 이런 뭔가 조금씩 들어가 있는 거 진짜 좋아요. 아! 그것도 사는데. 짜란. 멘타이코 포테토 사라다. 면랑 감자 샐러드. 저는 편의점에서 감자 샐러드 사는 거 진짜 좋아해요. 진짜 맛있거든요. 문어부터 먹어야겠다. 문어 김치. 막. 이 식감을 좋아해 나는. 저는요, 당연히 관리도 하지만 관리라는 게 정신적인 관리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관리도. 그래서 저는 진짜 오늘 열심히 했다 할 때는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요.
사람이 보상이 있어야 열심히 하잖아. 내가 오늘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그런 날은 나의 스스로가 칭찬해줘야 다음도 열심히 할 수 있어. 오늘은 정말 진짜 좀 역대급 힘들긴 했는데 스케줄은. 근데 그런 것도 생각해. 진짜 혼자였으면 진짜 절대 못해 라는 건 확실해요, 저는. <laughs> 와우, 맛있다. 근데 내일 좀 늦게 일어나도 되는 스케줄이라서 일어나서 좀 뜨개질이나 할까 합니다. 오늘 좀 예쁘다. 그러면 바이바이. 잘 자.
가자.
오늘 하루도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. 와우!
울어? 울어?
왜 울어? 울지 마. 울지 마. 퇴근곡 추천.
퇴근곡.
우리 집으로 가자. It's alright.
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
수고했어 오늘도 해줘.
가지마.
아니야, 집에 갈 거야.
갈 거야 나.
가지마, 가지마. 아니야.
난 갈 거야.
너를 위해.
퇴근할 때가 텐션이 제일 높아.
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? 그러니까 힘든 일은 한 번에 일어날까? 그러게.
그러게.
나에게 실망한 하루. 나에게 실망했어 오늘.
이거 안경 귀엽다.
실망한 하루였어. 오늘도.
노래가 완전 탁인데?
제가 퇴근했어요.
맞아요.
고생이 많네요.
네, 고생 많았어요, 여러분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 수고하셨어요.
오늘은 맥주 한 잔만
오, 노래했어요. 노래했어요. 맞아요. 맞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 고생했어요. 퇴근. 배고파요. 라면을 먹을지 오차즈케를 먹을지 고민 중인데 내일 팬쇼케이스도 있는데 이 시간부터 라면을 먹어? 하긴 한데 이렇게 고민할 시간에 빨리 먹는 게 낫다고 생각하면서도 그러면 뭘 먹어? 라면? 오차즈케? 지금 2024년인가 5년인가? 라면이겠지? 김치인데 뭐. 그렇게 진짜 지났던 거 아니고 조금 다시만 넣어줘야지. 약간 브이로그가 잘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봐주세요. 진짜 어둡다. 라면을 주고 김치를 마음껏 넣어줍니다. 5분 기다립니다. 그때 저는 바로 핫 티저를 보겠습니다. 진짜 짧다. 대박. <laughs> 진짜 짧다. 어제 나왔던 것도 봐야겠다. 그때 제가 조금 어두웠거든요. 염색하고 나서 바로였어가지고 지금 조명 때문에 별로 밝아 보이지 않는데 지금은 훨씬 지금 그때보다는 밝아요. 머리색이 이거든요. 밝죠? 뜨거워서 카메라에 왜 카메라가 갑자기 안 보이게 됐지 했는데 뜨거워서 이 정도예요. 근데 그때는 거의 진짜 거의 흑발이었거든요. 근데 뭔가 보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. 근데 내일 컴백이야. 아, 내일은 아니지만 내일 팬쇼키가 있어서 사실 내일 컴백이라고 해도 되니까.
2분 정도 기다리면 되겠다. 와우. 대박. 이번 핫은 사실 준비하면서 약간 저만의 싸움? 그 팀이나 그런 게 아니고 개인적인 나의 싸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. 뭐 구체적으로 말은 안 하지만 뭔가 스스로 뭔가 많이 고민도 하고 많이 울기도 했고 그러면서 좀 더 스스로가 단단해지는 순간들도 많았고 스스로 마음을 잡았던 순간도 많았고 진짜 뭔가 나와 나의 대화가 진짜 필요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뭔가 남과 비교해서나 뭔가 다른 사람이랑 대화를 나누면서보다는 진짜 스스로 혼자 계속 생각을 하고 혼자 스스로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던 시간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이번 컴백 준비를 하면서 조금 힘들었던 순간일 수도 있지만 마음적으로는 근데 얻었던 거는 많았던 것 같아서 한 단계 더 제가 제 스스로의 인간력이 성장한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진짜 뭔가 필요 없는 순간은 없구나. 필요 없는 순간이 없구나라고 하면 너무 기생시한테 난 힘들어. 좋은 얘기만 하는 것 같아서 필요 없는 시간이 없다가 아니고 모든 시간을 다 필요했다라고 만들 수 있게 살아가야 되는구나 싶었어요. 뭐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 없는 날도 있고 사실 뭐 저는 취미도 많으니까 이게 무슨 일에 관련되는 시간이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잠시만 너무 끓였어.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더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기분 전환을 하는 순간일 수도 있고 뭐 생각 나름이잖아요, 모든 게. 그래서 저는 일단 즐기자.
나의 인생 행복하게 재밌게 살면서 좋은 결과를 얻자, 더 성장하자가 이번 컴백 준비하면서 얻었던 것들인 것 같아요. 그렇게 말하면서 제가 라면을 좀 오래 끓였던 것 같은데 못 나올까? 잘 먹겠습니다. 오늘은 개꽁하고 라이브 연습이랑 안무 연습이랑 많은 거를 했습니다. 벌써 12시가 넘었지만 너무 맛있는데 너무 뜨거워. 피오나 진짜 좋아한다. 저는 핫 수트 작전 있잖아요. 그거 보면서 아, 피오나 진짜 이거 진짜 기절하겠다. 괜찮겠어? 싶었어요. 그러면 좀 먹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아, 안 돼요! どうやって見るの？
あと何秒かな。もうでもあと1分。
42秒。全然嬉しくないけど。全然あんまり嬉しくないけど。あと5秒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おめでとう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おめでとう。
27歳です。そんなに嬉しくないですけど。でも、まあ、ここまで無事、健康に育ってて、あ、ユンジンだ。はーい。
여보세요?
여보세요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네네네.
마마짱 오셨어요?
옆에 있어. 久しぶりです。
久しぶりです。
だって。
久しぶりです。
ありがとう、ユンジン。
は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감사합니다。
<laughs>
はい、またね。
またね。
고마워, 은진아.
생카.
감사합니다. 고마워.
네, 그 얼그레이 케이크. 네.
감사합니다.
네, 네, 드리겠습니다.
네. 기다리고 계겠습니다.
네, 네. 네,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.
<laughs> 옙.
예.
윤진 だった。はーい。
誕生日おめでとう。
<laughs> ありがとう, 은지야.
음,
내일 봐.
음.
<laughs> 네, 이렇게 저는 행복한 새해를 보냈습니다. 피어나 생일 축하해. 피어나 축하해줘서 너무 고맙고 행복합니다. 저는. 감사합니다.